저는 디에스인더스트리 경영지원팀 팀장 박준형입니다. 네, 저희 디에스 인더스트리는 spiral duct, flexible duct, damper diffuser 등 공기조화 장치를 생산하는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창립 이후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거듭하여 업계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기업가 원칙을 지키는 정도경영, 변화와 혁신을 통한 성장, 사람과 자연 존중이라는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신소재를 이용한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개발하고 납기일 단축과 고품질의 제품 생산을 통해 최상의 고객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에스 인더스트리는 최고의 제품과 최상의 서비스 제공이라는 모토 아래 산업용 덕트와 이에 관련된 덕트 기구류를 제조하며 고유가 시대와 경제 상황이 빠르게 변함에 따라 공기의 질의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에너지 절약과 첨단 산업 환경에 적합한 제품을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하여 유통하는 뚝심이 있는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에스인더스트리 관리부 김지연 사원입니다. 저희 회사는 열정과 도전정신, 발전 가능을 통한 인재상을 추구하고요. 양성하고 있어요. 제조업이다 보니까 긍정적인 태도가 중요하고요. 유연한 위기 관리 능력과 빠른 대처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는 서류 전형을 통해서 기본적인 부분을 검토하고 특히 자기소개서를 성실하게 보는 편입니다. 서류 전형을 통해 합격하신 분들은 일 차 면접 후 합격 여부와 채용 결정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채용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회사의 규모가 크진 않지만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경영지원팀에선 구매관리, 생산계획관리, 생산 현장관리, 재고관리, 품질관리를 담당하고 있고요. 생산팀에선 캐드를 이용한 가공기 활용, 설비 자동화를 통한 설비 유지관리 등을 하고 있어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취준생 여러분, 파이팅!
취준생 여러분, 화이팅!